자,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지금 공사음이 조금 들어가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의정부시 가능동에 나와 있고요. 초중고등학교는 도보로 10분 안에 다 있고 가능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지하철 1호선 도보로 한 10분 정도 되는데 저 같으면 가능역 안 나가고요. 요 뒤에 가면 도봉산역 나가는 버스 있습니다. 그거 타고 한 10분만 가면 도봉산역이니까 도봉산역 가셔가지고 1호선과 7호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한 호흡에 갔어요.
<laughs>
한 호흡에 갔어요. 총 9층짜리 건물이고요.
야,
16세대입니다. 지금 기준층을 보여드렸고요. 처음에 기준층 영상이 나갔을 때 제가 또 핫하게 또 바로 폭발적으로 다 팔아버렸습니다.
폭발적이었죠. 그렇죠.
지금 몇 채 안 남았는데 지금 고층은 거의 다 나갔어요. 고층을 보여드릴 건데 기준층을 영상을 보여드리고요. 그 인테리어를 보시고 복층 올라갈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보너스, 기준층 중에 제일 높은 층이 8층이거든요.
네.
8층이 살짝 돌아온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예, 저거는 소문 안 나게 기준층 높은 층 찾으시는 분들 전화 빨리 주시고 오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자, 주차장은 아우 아저씨 아우. 하지만 이분들이 있어서 또 저희가 집을 질 수가 있고요. 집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화생방인 줄. 자, 외부 주차장, 필요 주차장 100% 나오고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주민센터, 동사무소죠. 동사무소 도보로 5분, 아니요, 3분? 3분 안에 있습니다. 동사무소 있으면 뭐가 좋냐? 다 좋아요. <laughs> 다 좋아요. 전 동사무소 가까운 게 좋아요.
그렇죠.
예, 동사무소 가까이 있으니까 집으로 한번 오십시오. 자, 한번 보여주시고요.
보여드렸습니다.
갑시다, 그러면.
네, 가시죠, 빨리.
예. 자, 이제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실내 안에는요, 오늘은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 복층 공사가 마무리가 잘 안 돼서 기준층하고 인테리어는 똑같으니까 그거를 보여드리고 복층 가서 상상의 나래를 피러 갑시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오시죠.
<laughs>
자, 전실 사이즈입니다. 성인 6분, 아니요, 4분 정도, 5분 정도 쓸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고요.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 나옵니다. 하지만 중간에 절개식으로 하셔가지고 나눠져 있다는 거, 나눠져 있다는 거. 이거 다 안 열리고 내가 필요한 곳을 기억을 했다가 한 곳만 쫙.
네, 그렇죠. 맞아요. 요게 좋은 게 수납장으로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신발장이 남으면 나중에 수납장으로 쓸 수가 있.
맞아요. 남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다 채우면 신발이 연예인이 돼 연예인입니다.
그럼요, 연예인급이지.
아, 연예인. 저는 집프로TV의 연예인. 자,
아유, 또 좋은 집 오셨다고 또 신나셨네요.
아, 딱 올라오죠.
네.
쫙 올라옵니다.
네.
자, 무광 타일로 마무리 하셨고요. 전체 소등등 당연히 있습니다. 자, 밑에하고 동일한 색깔과 컬러로 하셨고, 자, 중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주문 열고 쫙 들어오십시오. 거기서 쫙 주문 열고 들어오면 방이 마주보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는 방을 먼저 설명드릴 테니까 일로 갈까요?
네.
일로 갈까요?
이쪽부터 가시죠.
일로 갈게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여기에 이제 여기는 줄자가 없어도 돼요.
그럼요.
네, 3300에 2700.
준비가 된 집이죠.
준비가 된 집이에요. 요 정도.
그렇죠.
지금 다른 모델하우스에 이거 없으신 분들 많은데 요거 하나 해놓으십시오.
맞아요.
프린터 이거 얼마나 한다고.
맞아요.
그렇죠? 그럼 저희가 줄자로 안 재봐도 되는 아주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3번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네.
3300에 2700이고요. 창문 나 있고, 뒤에 이제 여기는 아까 밑에 설명드렸지만 위치적으로 호원 IC가 아주 가깝습니다. 도시 외곽 순환도로 그거 타시고선 일산 쪽, 판교 쪽 갈 수가 있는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있고요.
네.
실질적으로 이 동네에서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타고선 강남에 30분이면 가요.
아, 가깝네요.
구리토평 지나가지고 그 있죠, 그 어디야, 마포로 가시는 분들 이거 타시고 가시면 쭉 가다가 마포로 빠진 게 있잖아요.
네. 네. 네.
서울 문산 그거 타시면 바로 또 마포로 빠집니다. 지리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바로 뒤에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 다 있고요. 대학교까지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가 미군 부대였지요.
네.
미군 부대가 철수를 해서 저기 3만 평이 넘는 부지인데 저기 아파트하고 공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아우, 좋네요.
2025년도에 실시계획 인가를 떨어뜨린다고 하니까 몇 년만 있으면 저도 부시고선 공사가 올라가겠죠.
네.
여기 3번만 설명하는데 되게 길었습니다. 자, 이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고요.
아,
그래서 옷장 하나, 둘, 세 칸 이렇게 해서 옷장을 쓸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으니까 옷장 필요 없으시죠?
좋네요. 네?
옷장이 필요 없으시죠?
옷장 필요하죠?
요거 있으니까 가져오지 말라.
아, 네. <laughs>
우리 지금 또 처음 지금 뭐 촬영 하루 이틀 해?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 3번 사이즈입니다. 3번 사이즈고요. 맞은편을 제가 편의상 2번이라고 할게요.
네.
자, 요거 2번이고요. 마스크 좀 벗자. 2번이고요. 여기도 3300에 2700 동일하죠.
저 똑같네요.
마주보는 방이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요쪽은 이 집은 남향이에요.
네.
전체 남향입니다.
네.
남성이기 때문에 해가 제일 오래 들어온 집이에요.
그렇겠네요.
지금은 2층의 모델하우스지만 비밀인데 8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냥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요거는 조용히 얘기할게요. 조용히. 여기 3번 방, 2번 방 사이즈죠. 동일하니까 여기 붙박이장이 없어요.
아, 그러네요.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 이게 하나만 있으면 쓰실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쭉 나와서 이게 거실입니다.
붙박이장 하나만 있으면 돼요. 아, 역시 가능동 끝판대장답네요.
그렇죠. 여기 대장집이에요.
그러네요.
여기 대장집이고 가격, 규모, 질까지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영상에 너무 이쁘게 나와요.
응. 이쁘게 나와요. 이 집이 이쁘니까요.
예. 그냥 지금 이프로님도 향기 나 보여요.
향기난 남자니까.
네.
요즘 계속 밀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에이, 자, 아무튼 3000 거실 사이즈는 3700에 3600.
좋다.
안방 사이즈 나오죠.
그러네요.
그죠? 1번 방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게 거실 사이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총 2대가 들어갑니다. 4인용 소파 넣으시고도 양옆으로 사이즈가 남으니까 6인용 소파 들어갑니다.
그렇죠. 맞네요.
그리고 뒤에 템바보드로 마무리하셨고, 지금 이제 여기는 모델하우스 분양 사무실인데 이 템바보드가요, 여기로 들어갑니다.
네. 예. 아, 거기, 글로?
나머지 집은 여기로 들어가고, 여기로 들어가고요.
네.
요 위에 우물 천장을 뺄 겁니다.
아,
요걸 빼고 간접등을 다시 드릴 거예요. 요걸 아예 없앨 겁니다. 조금 달라져요.
음, 아, 그럼 미리 만들어 놨으니까.
요 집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집은 이대로 가고 나머지 집은 지금 인테리어 하고 있으니까 요건 없앨 거예요.
네.
템바보드가 요 뒤에 들어갈 겁니다.
네.
모든 컨트롤 같은 경우는 거실 뒤에 소파 뒤에 당연히 넣게 돼 있고요. 요 view가 좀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여러분 이게 이 집은 두 번째 찍는 건데 이 집 인테리어를 복층에 똑같이 올라갑니다.
네. 그렇죠.
복층 구조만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복층 찾으시는 분들은 요 인테리어 기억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거실 <laughs> 설명드렸고 안방 가볼게요.
네.
네, 안방입니다. 여기 지금 벽지를 다시 하려고 띄워놨어요.
아, 네.
벽지를 다시 하려고 띄워놓은 거니까 요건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그 안방 사이즈고요.
나름 느낌 있네요. 빈티지 느낌.
<laughs> 아니 뭐 안방 사이즈는 3600에 3305, 3350 사이즈 괜찮죠?
네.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은 사이즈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중창으로 LG 하우시스 걸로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좀 지저분해도 이해 좀 해주시고 보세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요게 원래 여기 있던 거예요. 여기 있던 건데 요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들어가요.
어, 네.
조금 지저분해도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 화장대 들어가고요.
네.
여기 이제 시스템장, 시스템이 들어가니까 옷 같은 거 이렇게 갈아입으시고 샤워하시고 나오셔가지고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아우, 좋다.
자, 여기 또 수납장까지 수납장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야, 이러니까 이렇게 잘 팔리는군요, 이거.
금방 팔리. 지금 집이 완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몇 개 안 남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집을 보시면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가격도 말씀드리겠지만 가격, 규모, 디자인까지 보시면 결론은 이 집으로 하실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가격도 엄청 착하던데.
그렇죠. 정착하니까 화장실 같은 경우도 변기, 세면대, 상부장까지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요게 세컨 욕실이에요. 부부 욕실. 자, 이렇게 나와보세요. 나오시면 요게 이제 주방이에요.
아, 너무 넓다.
네, 주방 기역자, 큰 기역자도 돼 있고요. 주방등 들어가 있고, 이거 상부장 같은 경우도 LG 지인 걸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지인은 아니고 LG 지인, LG 지인 <laughs> 걸로 마무리하셨고요.
음, 그렇죠.
아이보리색 들어가 있는 상부장, 하부장, 전자레인지, 밥솥, 밑에 수납 공간까지. 자, 저소음도 당연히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스레인지 상고입니다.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 많아요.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쓰시면 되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 빼고 그 인덕션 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또 동일한 인덕션 사이즈가 있어요. 그거 꺼주시면 돼요. 하츠에 가시면 동일한 제품이 있어요.
맞아요.
사이즈가.
그리고 알아서 다 맞춰서 해줘요, 시공을.
그거 그 지들이 알아서 해줍니다. 아, 지들이?
네.
아니, 기술자들이 알아서 해줍니다.
네. 지들이.
아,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네.
주방창 돼 있고요. 주방창 이중창으로 처리하셨고, 싱크볼 같은 경우도 wide sink bowl. 요즘은 다 이거 써요. Wide sink bowl.
맞아요.
이제 이게 굴곡이 있느냐 직사각형이냐.
전 직사각형이 좋아요.
아, 직사각형 선호합니까?
네.
저는 잘 몰라요.
아, 그러니까요.
너 설거지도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설거지 좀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싱크 볼 돼 있고요. 위에 또 선반까지 처리하셨고, 여기는 이제 김치냉장고, 그 다음에 냉장고.
네.
그래서 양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바로 옆으로 또 다용도실이 크게 나옵니다. 예.
어우, 주부님들 엄청 좋아하겠네.
다용도실 크게 나오고, 여기는 이제 실외기 넣는 공간이고요.
네.
그래서 다용도실이 크게 나옵니다.
<gasps>
진짜 크죠?
정말 큰데요?
저기 뭐야, 세탁기 건조기 뭐 위에 이렇게 장 짜시면 모든 세탁용품이나 욕실용품이 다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요. 서울에 거의 조그만 방 수준이에요.
이거 다. 그래서 조금만 더 이렇게 옆으로 한 4, 5cm만 커지면 방 사이즈 나오니까 그걸 딱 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네.
이 집이 잘 나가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딱 봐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가격이 또 비쌀 것 같은데 또 그게 아니잖아요.
가격이 또 싸요. 가격이 싼 게 또 여기는 장점이죠.
그러니까요.
메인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화장실입니다.
깔끔하다.
네.
와, 크다 커.
메인 화장실 돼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돼 있고 샤워 부스까지.
그러네요.
샤워 부스까지 돼 있어요. 그 물 넘친 시공 안 돼 있잖아요. 왜 안 돼 있는지 아세요?
네네네네. 왜요?
물이 이렇게 경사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물이 일로 못 가고 다 밑으로 흐르게 돼 있어요.
어,
경사 시공으로 하셨어요.
그러네요. 그러네. 네.
일부러 하신 거니까 여기까지 생각하시면 되고, 집이 좀 이쁘잖아요. 그죠?
이뻐요.
상부장, 그 다음에 세면대, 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돼 있고요. 이게 또 무광 도어까지.
네.
이것도 코팅된 도어예요.
그러네요.
물 많이 묻어도 안 썩어요. 근데 나무로 이렇게 뚫으면 썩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와, 5월 달에 진짜 제가 이사 오고 싶다.
자,
<laughs> 그 정도다, 진짜.
아, 그 정도죠. 괜찮죠. 이게 제 윤 팀장이 윤 프로가 원래 집 짓단 말을 잘 멘트를 안 하는데 지금 마음에 드나 봐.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금액대 대비 집이 되게 좋아요, 지금.
집 잘 나왔어요.
예.
그래서 요대로 저희가 복층합니다. 요대로 복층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높이만 보여드리려 할 거니까 이제 올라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가시죠.
네. 자, 이제 복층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직 마무리가 안 돼서 조명도 안 달려 있거든요. 그거는 생각을 좀 하시고 오시는데 잠깐만 빠져보세요, 팀장님.
네.
자, 따란 따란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 있습니다.
이야, 좋네요.
자, 준비하면서 눌러보면 얘가 와 있어.
맞아요.
이거 내가 진짜 사랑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여기 중문 달릴 거고요.
네.
아까 영상 보셨다시피 똑같은 구조입니다.
맞아요.
똑같은 구조고 쭉 들어오시면 지금 조명이 좀 어두우더라도 이해를 하세요.
네.
우리 윤프로가 조명을 안 가져왔어요.
맞아요.
이 나쁜
<laughs>
뭐 이럴 수 있죠.
근데 여기 딱 보자마자, 와, 계단을 어떻게 이렇게 잘 빼놓을 수가 있지?
네. 잘 뺐죠. 이거 내가 설명할 거야.
아, <laughs> 알겠어요.
어떻게 자꾸 설명하고 그래.
<laughs> 무더인들은 화내지 않습니다.
아, 우리 무도인들은 화내지 않습니다.
네.
무도인들은.
네.
주방 들어가고요. 요 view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보시죠.
이게 밝으면 더 좋은데 지금 이제 우리가 조명이 없어서 위험하니까 요것만 열게요.
네. 어우, 조심하세요.
네.
네.
요게 이제 우리 view입니다. 다 보이죠?
예.
네.
어우, 어우, 무서워, 무서워.
위험하죠? 위험해요.
<laughs>
나는 어디 살아? 난 높은 곳에 살아.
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집의 제일 탑층이고요. 복층입니다.
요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거요?
네.
요거 나와 있어요.
아, 나와 있는 거예요?
요거 나와 있습니다.
네.
요 밑에 층. 요 밑에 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기준층이잖아요, 이거는.
아, 기준층이?
기준층, 그쵸. 이건 복층이고, 복층은 지금 두 집이 있으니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에어컨 들어가고요. 동일하게 설명드렸다시피 여기 템버보드까지 들어가죠.
아, 그러네요.
그리고 우물천장이 빠지죠.
아우, 더 높아 보인다.
그죠? 간접등이 바로 들어가죠. 더 높아 보이죠.
그러니까. 네.
그리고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대신 이제 계단이 여기가 1층에 여기가 화장실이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계단을 올리면서 화장실이 뒤로 빠집니다.
어우.
여기가 화장실이고, 대신 이제 방에 대한 그 드레스룸이 없어요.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드레스룸이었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방만 있고 메인 화장실이 일로 빠집니다.
그렇죠. 아,
그렇다고 해서 화장실이 하나냐?
아유.
그렇진 않습니다. 복층이 하나 더 있으니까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자, 복층 올라와.
차라리 안방 화장실 없고 난 계단 이렇게 빼주는 게 좋아요.
그렇죠. 바로 계단.
와, 진짜, 진짜 멋있게 빼놨다.
진짜 복층에서 계단 이렇게 빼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요.
진짜 쉽지 않아요. 나무로 빼거나 철제 계단을 뽑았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타운하우스 가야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올라가 볼게요. 예.
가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오고요. 여기 계단이에요. 되게 안정적으로 넓게 타운하우스 스타일로 잘 뽑아 오셨고요.
그럼요.
올라가는 중간에 여기 픽스창까지 또 이렇게 뽑아 오셨습니다. 쫙 보이시죠?
네.
요거 타고 호원 IC 가시면 됩니다.
네.
초중고등학교는 도보 10분 안에 다 있고요. 자, 밑에 설명 잠깐 드렸죠? 이거만 다 아시죠? 지금 조명이 아직 안 들어왔는데 원래 조명을 윤프로가 달고 왔어야 되는데 오늘 윤프로가 조명을 안 가져와서 이 잘생긴 얼굴이 조금밖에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집을 먼저 보십시오.
어우, 좋아요.
좋아요?
어우, 넓다.
이렇게 지붕이, 옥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고요.
네.
양 옆으로는 뭐죠?
저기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입니다.
예.
수납 공간 쓰실, 요만큼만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요게 뭘까요?
그렇죠. 화장실.
여기 화장실입니다. 여기 화장실 들어갈 거고요. 지금 그 전에 똑같은 타입의 집이 있었는데요. 어떤 분이 여기다 문을 만들었어요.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를 막고 문을 여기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화장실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문을 만드셔서 아예 분리를 해버려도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면 따님 두 분이라든가 뭐 아드님 두 분이서 이 넓은 공간을 둘이 다 쓰는 거예요.
아.
넓은 공간 다 쓰는 거니까 밑에 방이 3개였죠.
네.
총 4개까지.
네.
4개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쭉 원본을 보여드리고, 여기가 이렇게 지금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는데 여기 6% 일로 와봐.
네.
여기 보여드려.
오, 테라스.
네, 테라스를 쓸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넘어갈 거야?
네. 부시면 되죠.
만들면 되죠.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부시다니요.
저희 무도인들은 부십니다.
<laughs> 너 무도도 아닌데 자꾸 무도인이라 그래.
<laughs>
여기다가 나중에 이제 준공이 되면요, 긴 창을 뽑아 드릴 거예요.
그쵸.
이렇게 문을 내드릴 거니까 여기 테라스까지 쓰실 수가 있는 공간이니까 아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볼풀, 풀 만들어도 되고요.
그쵸.
뭐 아니면 바베큐 하실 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중에 바베큐로 쓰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집.
좋아요.
괜찮으니까 집 한번 꼭 보러 오십시오. 자, 마무리는 내려가서 해드릴까요? 여기서 해드릴까요?
나 내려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내려가서 해드리겠습니다.
예.
내려가시죠.
무슨 심령 그렇게 나와요. 지금 햇빛에 <laughs> 비쳐갖고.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유령인 줄 알았어요, 유령.
아, 유령인 줄 알았습니까?
<laughs>
자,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복층이고요. 그리고 방이 4개, 화장실 2개고 테라스가 하나 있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4억 중반이에요. 왜냐하면 약간 뭐 심사 중인 게 있어가지고 정확한 가격은 저한테 전화 한번 꼭 주셔야 됩니다. 전화 주시면 알려드릴 수가 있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1억이 조금 더 있으셔야 돼요. 4억이 넘는 집이니까 1억이 조금 있으시면, 좀 더 있으시면 이 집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전화 한번 꼭 주시고요. 찾아오시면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쵸.
마음에 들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가 조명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지만 지금 윤프로 뒤에 이 그림이요, 진짜 그림이에요, 그림.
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 뒤에 산도 보이고요.
이야,
저 뒤에 보이는 게 수락산이에요. 이게 수락산이에요, 수락산. 예.
그러네요.
산도 보이고 옆 도봉산도 보여요. 자, 보면 도봉산도 옆으로 보이고.
이게 신구 도심의 조화가 잘 돼 있네요.
그렇죠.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언제든지 한번 집 보러 오십시오. 자, 복층 딱 두 개입니다. 실입주금 1억 조금 더 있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좀 모자르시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한번 주시면 또 2%가 사방팔방 알아보겠습니다. 두 집밖에 없습니다. 기준층도 요 밑에 층 3억 초반입니다.
와, 갖고 가야 된다, 그거는.
갖고 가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예. 그렇죠.
빨리 오셔서 가져가세요.
8층인데.
돈 버시는 겁니다. 기준층 같은 경우는 3억 극초반.
와우.
<laughs> 진짜 좋아요. 가격 진짜 아름답습니다. 전화 한번 주십시오. 지금까지 집프로TV의 2프로였습니다.